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이제 좀 더 근본적인 문제를 제기를 하겠습니다. 위안부 문제, 정대협 문제가 이제 여성 인권 문제 또는 전쟁기 민간인 문제가 아닌 전쟁 배상 문제 이렇게 간 이상은 지금 우리에게 있어서 본격적으로 1948년을 8년 체제를 무너뜨리는 이제 소재로 이게 사용되고 있다라는 거 보십시오. 우리는 지금 합리적 이성과 진실, 자유, 기업가 정신, 문제 해결 능력 이런 차원에서 우리 사회의 발전을 모색하고 싶거든요. 이걸 저는 이제 선진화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저는 북한이 걸어왔던 야만과 반문명, 정부 주도, 전체주의, 거짓, 선전선동, 권력 만능 이런 게 지금 남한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제가 여러 차례 이제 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이 표를 여러 번 봤겠지만 우리의 역사를 한 100년을 검토를 한다면 저는 한국은 성공해온 역사로 보거든요. 우리가 나라를 찾고자 했고 또 찾았고 나라를 만들고자 했고 만들었고 특히 대한민국은 근사한 나라를 만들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선진화의 과제를 갖고 있다. 저는 이렇게 봤어요. 그래서 최근에 한국의 그 종북, 친북 정당에서 선거 이제 프랭카드를 붙이면서 지난 100년은 친일의 역사, 지난 70년은 적폐의 역사 이렇게 써서 붙였더라고요. 친일의 역사와 적폐의 역사를 청산하자. 이 북한의 시각입니까? 북한은 워낙 뭐 산업화, 근대화, 적화 이런 거 추구하고 그러다가 결국은 실패했죠. 그래서 개인 우상화만 아주 심각하게 돼서 저는 수백만이 굶어 죽기까지 하고 그리고 야만으로 떨어졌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 이게 북한이 야만으로 떨어진 징표가 뭐냐면 김일성이 죽기 전에 갑자기 한국, 우리나라 그 역사를 김일성 역사로 바꿔버렸어요. 한번 보십시오. 갑자기 북한에서 단군능을 만들지 않았습니까? 지금 해외 동포들은 조선민족을 김일성 민족이라고 하고 있다. 우리 민족의 건국 시조는 단군이지만 사회주의 조선의 시조는 위대한 김일성 수령동지다. 그러면서 김일성 민족으로 1994년에 아예 김정일이 정식화를 해버렸어요. 와, 이런 거를 지금 한국의 종북, 친북 세력이 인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럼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과연 우리 민족의 민족이 뭔지, 민족, 국민, 시민, 뭐 종족, 여러 가지 단어로 한번 들어보십시오. 나라는 사람이 있어요. 저 I, 나는 인종이고 종족이고 민족이고 시민이고 국민이고 동포고 주민이고 이런 요소들을 다 갖고 있대요. 일단 한국의 관점에서 외국인은 아니고 기아인 아니고 새터민 아니니까 이들과 비교해서 봤을 때 저는 항인종, 뭐 아니면 조선 종족, 민족, 여러분 이 개념들 복잡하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말씀 꼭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우리는 사실 이런 심각한 걸 물어보지 않고 살아오지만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정말 단 일순간도 잊지 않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북한이 그렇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뭐 우리 민족끼리 민족 문제냐, 아니면 뭐 국민, 동포, 주민, 시민 이런 복잡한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지금 한반도에서 일어나고 있는 문제는 내셔널, 여기 국민 문제입니다. 국민 문제. 말하자면 이 한반도에 어떤 나라가 만들어져야 되나, 어떤 나라가 존재해야 되나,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냐 대한민국이냐, 이걸 결정하는 문제거든요. 이걸 북한에서는 단 한순간도 잊은 적이 없어요. 제가 어떻게 잊은 적이 없다 이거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냐면 한번 보십시오. 지금 북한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억류되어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이지만 미국에서 시민권을 얻었다. 영주권도 안 돼요. 시민권. 미국의 시민권, citizenship이라는 게 우리 내셔널 이 국적자하고 같은 비슷한 개념이에요. 이 미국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우리 인종이고 우리 종족이고 우리 민족이고 우리 동포고 우리 주민이라 하더라도 북한에서 보내줍니다. 예전에 다 보내줬어요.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 또는 캐나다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은 보내줍니다. 대한민국 국적을 갖고 있으면 영주권자라도 안 돼요. 대부분 다 북한에서 억류되어서 많이들 돌아가시거나 지금도 선교사님들 여러분들이 지금 억류되어 있거든요. 감옥에 있어요. 도대체 구해낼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똑같은 인종, 종족, 민족, 시민, 국민, 동포, 주민인데 왜 대한민국 국민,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 북한에서 핍박을 할까?
우리가 한 번도 이 문제를 본격적으로 물어본 적이 없어요. 북한에서 관심이 있는 것은 이 한반도에서 어떤 나라가 있어야 되는가라고 할 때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만이 한반도에 존재해야 되는 나라다라는 것에서 벗어난 적이 없는 것이죠. 대한민국을 공식적으로 대한민국 국기든 국가든 국적이든 북한이 인정한 적이 없습니다. 인정한 적이 없어요. 지금 우리가 이것을 다 잊고 살았어요. 근데 이걸 잊고 살다 보니까 이 대한민국에 바로 그 북한과 입장을 같이 하는 사람들 보십시오. 지금 구주사파 중에서 대한민국이 유일한 합법정부다. 이승만의 1948년 헌법이 우리 이 한반도에서 존재할 수 있는 유일한 헌법이다. 이런 거를 인정하는 구주사파, 전향주사파, 현주사파, 종북주사파, 친북주사파 있습니까? 저는 주사파였던 사람들 중에서 자신들이 예전에 항일 무장투쟁사니, 다시 쓰는 한국현대사니 뭐 이런 책에서 잘못 배운 것을 완전히 반성을 하고 이제 우리는 이런 잘못된 친북 세력에 의해서 오도된 것을 완전히 반성을 하고 이 나라가 대한민국이 얼마나 위대한 자유민들의 공화국인지, 대한민국의 1948년 헌법이 얼마나 위대한 헌법인지 이런 것을 고백하는 주사파 여러분 본 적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선택을 하라 그러면 나는 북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정통성이 있다. 또 어떤 그룹은 북한도 남한도 싫다 또는 북한도 남한도 모두 정통성이 있다. C형 여러분 봤어요? C형? 여러분 C형 아니면 저는 우리 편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활동은 A형도 틀렸고 B형도 틀렸고 오로지 C형만 맞다. 지금 미래통합당은 B형이에요. 소위 전향주사파, 김영한, 강철 김영한, 하태경, 신보라 이 그룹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도 정통성이 있고 대한민국도 정통성이 있다. 이런 입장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민중당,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정통성이 있다. 그래서 지난 100년은 친일의 역사고 70년은 적폐의 역사다. 이렇게 아예 노골적으로 써붙이고 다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누가 이 나라에서 대한민국은 1948년에 위대한 헌법, 인간이 숨쉬고 살 수 있는 유일한 체제 대한민국을 만들었고 그 대한민국 헌법이 북쪽에도 선언되어야 되고 현실적으로 이제 실현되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지금 제도권에 얼마나 있습니까? 있어도 숨죽이고 있잖아요. 대학가를 모두 A형, B형이 다 석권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데 우리에게 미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정대협, 위안부 문제를 다루는 사람들은 여러분 생각으로 A형일 것 같아요? B형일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A형입니다. 지금 정대협이 하고 있는 거의 모든 소송을 이정희, 예전에 그 통진당 대표였던 이정희 씨가 일한 법무법인 향법 사람들이 주로 하고 있거든요. 향법. 이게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하십니까? 우연의 일치일 수 없죠. 지금 적어도 윤미향 사무총장 시대의 정대협은 이미 종북 세력과 함께 길을 걸어왔거든요. 여러분 생각할 때 이것이 지금 용인이 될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하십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지금 한국에 심지어 조선일보조차도 이 정대협 문제라든지 봤을 때 다 섞여 있어요. 근데 이 문제가 제가 여러 차례 말했지만 여성 인권 문제고 전쟁기의 민간인 인권 문제고 이렇게 본다면 분명히 전 세계에서 같이 호응을 할 수 있는 진일보, 인류의 진일보라는 관점에서 의미가 있는 그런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정대협이 주장하고 있는 것은 이미 이런 국제인권법이나 국제인도법, 이런 국제질서 이런 것을 존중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1964년에 국제사회가 외교관계에 관한 비엔나 협약을 만들었어요. 관습법으로 있던 것을 하나의 조약으로 정립을 했거든요. Vienna Convention on Diplomatic Relationships 이렇게 말하죠. 외교관계에 관한 비엔나 협약에 우리 23조, 22조 한번 잠깐 볼까요? 공관 지역은 불가침이다. 접수국의 관원은 공관장의 동의 없이는 공관 지역에 들어가지 못한다. 접수국은 어떠한 침입이나 손해에 대해서도 공관 지역을 보호하며 공간의 안녕을 교란시키거나 품위의 손상을 방지하기 위하여 모든 적절한 조치를 취할 특별한 의무를 가진다. 공간 지역과 동지역 내에 있는 비품류 및 기타 재산과 공간의 수송수단은 수색, 징발, 자압 또는 강제 집행으로부터 면제된다. 외교관계에 관한 비엔나 협약에 있어서 이를 원조하여야 한다. 접수국은 또한 필요한 경우 공관이 그들의 관원을 위하여 적당한 시설을 획득하는 데 있어서 이를 원조하여야 한다. 품위의 손상. 저는 지금 이거 지금 소녀상 세우고 하는 이런 행동들, 이걸 지금 전국의 소위 지식이라는 사람들이 괜찮다고 보거든요. 이것은 문명국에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극단적으로는 중국도 그렇게 하지 않고 북한도 그렇게 행동하지 않아요. 아마 대한민국밖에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예 뭐 테러를 한다거나 이런 경우 있었지만은 그거 빼고 이렇게 공간 앞에 외국 공관 앞에 이런 행동을 하는 나라 얘기 들어본 적 있습니까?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적어도 우리가 2020년을 살아가고 대한민국이라는 문명국을 살아간다면 말 그대로 배째라식은 그만해야 됩니다. 외교관계에 관한 비엔나 협약이 사실은 국내법과 똑같은 효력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아무렇게나 해도 된다고 생각하고 외교부 장관에 대해서 대통령에 대해서 정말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막말로 비난을 해댑니다. 제가 이제 마치기 전에 여태까지 쭉 제가 여러 차례 강의를 해왔지만 이제 한국 사회가 일본에 대해서도 막무가내로 나가면 안 됩니다. 지금 최근에 있었던 그 지소미아 협정 한번 보십시오. 지금 한국이 이 군사정보보호협정을 맺고 있는 나라는 30개가 넘어요. 심지어 러시아하고도 맺고 뭐 북한하고 중국하고도 맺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혀 상관없는 저기 중남미 나라하고도 맺고 그런 협정이에요. 그런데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은 한국의 거의 모든 제도권, 언론뿐만 아니라 지식인들이 아주 정말 뭐라고 표현해야 됩니까? 아주 나쁜 말이 나오려고 합니다. 그렇게 막았어요. 지소미아. 결국 이 정권이 지소미아를 가지고 무슨 일을 벌였어요. 결국은 지소미아 파기 선언까지 했었죠. 작년에. 제가 지소미아 파기 선언을 하기 전에 말했어요. 파기 선언 한번 해보십시오. 되는지. 아마 안 될걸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 파기하고 싶어도 안 될 거예요. 제가 그렇게 강의를 했어요. 이 전환기 세계보기에서. 지소미아 협정 한번 아주 핵심 협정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12조. 전자수단으로 전달되는 군사 비밀 정보는 전달되는 동안 그 군사 비밀 정보의 비밀 분류 등급에 적절한 암호 체계를 이용하여 보호된다. 군사 비밀 정보를 처리하고 저장하거나 운반하는 정보 체계는 그 체계를 사용하는 당사자의 적절한 당국으로부터 보안 인증을 받는다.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이 지소미아 12조가 우리에게 주는 핵심적인 내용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한미 동맹을 파기하지 않는 이상, 그리고 미국과 일본이 동맹을 맺고 있는 이상 지소미아 협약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드라든지 미사일 여러 가지 이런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자정보를 통해서 주고받아야 되거든요. 한미 동맹이 있고 미일 동맹이 있고 한미일 협력 체제가 있는데 지소미아가 없이 어떻게 이걸 돌리겠습니까? 예전에는 지소미아가 없을 때는 그냥 일종의 관습처럼 서로 정보를 나누지만 기본적으로는 미국을 통해서 나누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미국을 통할 시간이 없어요. 지소미아라는 게. 정보가 실시간이거든요. 당연히 필요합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일본에 대해서 좀 합리적인 태도가 필요하다. 다시 한번 얘기를 해야 됩니다. 사실적으로 우리가 일본하고 친하죠. 여행도 많이 하고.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아마 내일부터 일본이 입국 금지를 시키겠는데 이것은 일시적인 거죠. 저희가 일본과 함께 지난 70년 걸어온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전에 세계 제2차 대전 또 그 이전에 우리가 식민지를 통해서 뼈 아픈 상처를 갖고 있는 것은 틀림없거든요. 하지만 지금 우리는 일본과 협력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일본은 2차 대전 단계의 일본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사진은 제가 여러 차례 보여드렸는데 소와천황과 맥아더 사령관의 사진입니다. 뭐 주머니에 손 찔러 넣고 있는 맥아더. 이 사진이 일본 국민들에게 참 많이 충격을 줬다고 합니다. 어쨌든 지금 일본의 천황의 지위는 더 이상 신이 아니죠. 맥아더는 1946년 1월에 천황에게 당신 신 아니라고 이제 말해 라고 인간선언을 시켰거든요. 지금 1947년 일본 헌법 이래의 일본은 이미 그 이전의 일본과 많이 다릅니다. 일본 사람들은 패전된 일본에 대해서 좀 많이 아픔으로 기억을 하고 있죠, 지금도. 정상이 아니라고 스스로 말하고 있죠. 그런데 꼭 그런가? 일본이 천황의 인간선언과 함께 또 1947년 그 자유민주주의 헌법, 일명 맥아더 헌법과 함께 국제사회랑 함께 갈 수 있는 번영의 기초를 마련했죠. 여전히 물론 일본 헌법 1장은 천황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황은 일본국의 상징이자 일본 국민 통합의 상징이며 이 지위는 주권을 지닌 일본 국민의 총의에 근거한다. 일본이 일종의 종교적인 그 상징으로서 천황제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한테 무의미한 사실은 아닙니다. 여전히 의미가 있는 사실이죠. 그렇지만 일본이 지난 1000년 이상 유지해왔던 어떤 제도를 유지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하기가 좀 힘들어요. 적어도 그런데 우리를 대한민국 입장에서, 이 한반도의 입장에서 식민지의 경험을 준 사실 적성국이었죠. 그 적성국이 2차 대전의 실패, 패배를 통해서 상당히 현대적인 국가로 탄생을 했다라는 것은 또한 우리가 의미 있게 받아들여야 되거든요. 일본 헌법은 천황의 권력을 모두 이제 뺏었어요. 국사에 관한 행위를 할 수 없습니다. 권능이 없어요. 그리고 일본 헌법 9조는 일본이 이제는 무력 행사를 영구히 포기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 이 조항 때문에 인도는 아주 반발을 하기도 했는데, 일본 헌법은 일본의 무력 행사를 국제 분쟁을 해결하는 수단으로서 포기하게 한 일본을 일본인 스스로가 상당히 비정상적이다라고 믿게끔 만들었죠. 하지만 이것이 세계 제2차 대전을 청산하는 국제사회의 선택이었죠. 여기서 좀 쉬운 얘기는 아니지만 제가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현 정권, 대한민국 정권은 그런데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런 것을. 세계 제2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일본은 새로 좀 바뀌었다, 현대국가로 바뀌었다, 이런 것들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 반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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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 지금은 북한과 손을 잡고 이제 대한민국이 북한과 함께 야만으로, 반문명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야, 이거 참 심각한데요. 여러분, 그러면 이제 여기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어디로 가고 있나? 2020년이에요. 지금은 2020년. 우리가 한 지난 세계, 전 세계가 자유를 향해 간다고 할 때 지금은 우리가 어떻게 가고 있나? 지금은 우리가 한번 잘 보십시오. 지금은 우리가 일본과 현대 국가의 특징을 나누면서 자유의 친구로 가고 있습니다. 자유의 친구. 오히려 지금에 있어서 우리가 대항해야 되고 맞서야 되는 적은, 자유의 적은 중국 공산당의 권위주의와 북한의 핵과 북한의 포갑 정권이죠. 포갑 정권이지 일본이 적성국은 사실 아닙니다. 일본이 또 장기적으로 나중에 적성국이 된다면 또 대항을 해야겠죠. 하지만 지금 우리에게 자유를 향한 세계의 항진에서 일본은 우리 편이에요. 적성국은 중국과 북한이거든요. 다 잊어버린 것 같아요. 정대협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위안부 문제를 진정으로 여성 인권 문제, 전쟁기 민간인 인권 문제로 발전시킬 생각이 더 이상 없는 것입니까? 반일 종족주의를 유포하는 이상한 오도를 계속 이어나가실 생각이십니까? 식민지 배상, 전 세계 어떤 나라도 식민지 콜로니를 배상이라는 형태로 정리한 나라가 없어요. 우리가 그것을 할 수 있다, 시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우리 문제는 더 시급한 적들을 갖고 있거든요. 자유의 적, 시급한 우리 안보상의 적을 갖고 있어요. 지금 우리의 문제 제기가 이 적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다면 재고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제가 일본 문제를 다루면서 결코 쉽지 않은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더불어시민당이 이 대한민국 1948년 위대한 자유민의 공화국을 지킬 생각이십니까? 그렇다면 종북은 아닌 것 같아요. 정대협이 지금 종북이라는 관점에서 끝도 없이 문제 제기를 당하고 있는데 좀 깨끗하게 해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북한 반인도 범죄 집단에 대해서 입장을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북한에도 그 일제 식민지 시대 인권의 연장선에서 봐야 될 문제를 갖고 있지만 현재 북한 인권 문제는 이미 이 차원을 떠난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여당이든 야당이든 손을 잡고 현재 진행형의 북한 인권 문제에 상당히 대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도움을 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아주 고차원적인 선진적인 인권을 누리고 북한 사람들은 말 그대로 몰 인권, 거의 반문명 수준의 몰 인권 상태에 계속 있어도 된다? 그런 거 아닌 것 같습니다. 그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결국은 다시 문제가 돌아왔습니다. 아무리 식민지 시대에 여러 가지 문제 제기한다 하더라도 만약 우리 앞에 이승만이냐 김일성이냐 이 질문이 주어진다면, 그리고 선택이 하나밖에 없다고 한다면 이승만 대통령이 만든 반공 자유민주주의 위대한 자유민의 공화국을 택해야겠죠. 저는 정대협도 위안부 문제를 다뤄왔던 많은 여성 인권운동가들도 이제는 정직하게 이 질문에 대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주사파 그룹, 지금 정치 권력을 획득한 모든 주사파 정치인들도 이 질문 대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하태경 의원한테도 이 질문을 했는데 대답하지 않고 있어요.
결국 대답을 받아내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선거가 어떻게 결론이 나도 우리는 이제 시작을 하게 되고 여기서 끝나지 않을 것은 다 알게 됐습니다. 지금 그 공천이 된 면면을 봤을 때 대부분 다 좌파죠. 아니면 운동권 출신이죠. 뭐 우파라고 해도 뭐 허리멍덩하고 지금 우리가 무슨 문제를 안고 있는지, 예전에 공안 문제를 다루었다고 하는 황교안 대표조차도 칼같이 날카롭게 지금 한국 현재의 문제를 인식을 못하고 있거든요. 저는 한국에서 이념 문제를 다루는 방법은 한 사람의 문제 해결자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문제 해결을 하려면 문제를 인식을 해야 되죠. 근데 지금 한국 제도권은 제대로 된 문제 인식조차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주 모기만한 소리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문제 제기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 제 문제의 핵심은 다시 한번 반복하지만 반일이면 종북도 괜찮나? 식민지 시대의 인권 문제를 제기하면 지금 현재의 반인도 범죄도 용서할 수 있나? 이 질문입니다. 대답을 듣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